네. 안녕하세요. 네. 따르릉 TV의 유민경 리포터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천년초 <laughs> 밭에 6시 내 고향 촬영하러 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그 리포터가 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, 그래도 관심 있어 하시는 리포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오늘은 리포터가 현장에서 좀 필요한 팁을 네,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오늘 나온 6시 내 고향 프로그램 같은 거는 일단 우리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. 근데 다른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이제 리포터가 필요한 VCR은 사람들을 네, 만나서 또 그 사람들과 뭔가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야 되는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에 리포터가 투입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리포터가 되시려면 사실 진짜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빨리 사람들과 친해지는 거. 리포터가 가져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좀 필요한 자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사람들하고 빨리 친해져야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내 인터뷰할 때 또 말을 잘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딱딱한 분위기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사람들과 친해지면 하지 않아도 되는 그 속 깊은 이야기까지 네, 이게 잘 끄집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인터뷰 내용이 좋으면 방송도 살고 또 리포터의 역할도 가장 잘하는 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에 가서 사람들하고 인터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 사람하고 사전에 미리 이야기를 좀 하면서 좀 친해지고 자연스럽게 어떤 내용으로 질문을 할 거고 어떤 내용으로 내가 이야기를 듣고 싶은지를 사전에 먼저 이야기를 해 놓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뭐 사실 지나가면서 만나는 사람들하고 인터뷰하는 거가 사실 진짜 어렵거든요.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에 가서 누군가하고 인터뷰를 좀 해야 된다면 사전에 충분히 그 사람하고 조금 친해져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도록 끌어내 줄 수 있는 것. 네, 이게 바로 리포터가 네, 가져야 되는 너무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사실 여러 그 리포터들을 좀 보면 현장에 이렇게 도착해서도 그냥 뭐 이렇게 좀 차에 있거나 큐 사인 들어가면 그때부터 시작을 하거나 그런 리포터들이 있어요. 뭐 리포터뿐만이 아니라 뭐 방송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정말 자연스럽게 또 재미있게 또 좋은 인터뷰 내용을 잘 네, 여러분들이 하고 싶다면 현장에 도착해서 사람들하고 빨리 친해진 다음에 인터뷰를 하는 게 또 이게 좋고요.
인터뷰는 좋은 질문을 해야 사실 좋은 답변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하는 이런 스킬을 먼저 머릿속에 조금 잘 생각을 하셔서 네, 어떻게 질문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잘 이해하고 좀 대답을 잘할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인터뷰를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네, 들어요. 네. 뭐 스킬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사실 좀 해봐야, 네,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그 뭐 경험도 쌓이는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여러 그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보면서 다양한 리포터들이 어떻게 질문을 하는지, 또 이런 상황에서는 또 어떻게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는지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나마 보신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 스킬들이 너무너무너무 사실 너무 많아서 제가 책을 쓰고는 있는데 정말 이만큼 네, 원고가 나올 정도로 사실 쉬운 직업일 것 같지만 네, 좀 그런 기술과 테크닉을 알고 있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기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기회가 된다면 네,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친화력입니다. 현장에 있는 분위기를 잘 살려주세요. 네, 그러면 좋은 인터뷰, 또 즐거운 인터뷰, 질 좋은 풍성한 내용을 네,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